6장 화이설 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곧 백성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 누다 너희는 갈래로 건너가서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마스로 가고 또 블리셋 사람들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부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하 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춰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이처럼 체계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라면서 요셉의 환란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힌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망군하는 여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비워하므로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색에 덤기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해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진척 곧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한 일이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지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속아 어찌 거기서 밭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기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순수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울들을 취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망군의 하나님 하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를 스 욕수가 내가 한나를 일켜 너희를 지리니 그들이 하맛어기에서부터 아라바시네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